요즘 건강검진을 받고 나면 총 콜레스테롤이 높다, 엘디엘 수치가 기준 이상이다라는 말을 듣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해서 바로 약을 복용하기보다 식습관 개선을 먼저 권유받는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식단을 조절해야 할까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과일이 있다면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여보는 건 어떨까요? 이 콘텐츠에서는 콜레스테롤의 기본적인 개념부터 엘디엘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구체적인 과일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또한 과일 섭취 시 주의할 점도 함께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일. 콜레스테롤, 모두 나쁜 걸까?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과 비타민 D를 합성하는 데 필수적이죠. 하지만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아지면 혈관 벽에 쌓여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과도한 엘디엘을 간으로 운반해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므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립니다. 중요한 건 두 가지 수치의 균형입니다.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더라도 에이치디엘이 높고 엘디엘이 낮다면 위험하지 않을 수 있지만 엘디엘 수치가 백육십 밀리그램 이상으로 높아진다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 엘디엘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되는 과일 세 가지. 그렇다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어떤 과일이 도움될 수 있을까요? 연구를 통해 효과가 입증된 대표적인 과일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사과 천연 콜레스테롤 저하제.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펙틴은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여주고 간에서 더 많은 콜레스테롤이 담즙산으로 전환되도록 도와줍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연구에서는 사과를 하루 열두 개씩 사 주간 섭취한 그룹에서 엘디엘 수치가 평균 사십 밀리그램에서 삼십오 밀리그램로 떨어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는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식사 후 간식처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감귤류 에이치디엘은 올리고 엘디엘은 낮추고 오렌지, 자몽, 귤 같은 감귤류에는 헤스페리딘과 나린진이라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중 지방 대사를 개선하고 엘디엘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자몽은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다만 자몽의 경우 특정 고혈압 약물이나 콜레스테롤, 약 스타틴 계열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섭취 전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통째로 과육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즙으로 짜서 마시면 식이섬유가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삼. 블루베리 항산화와 콜레스테롤 관리 두 마리 토끼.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엘디엘이 산화되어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것을 막아줍니다.
미국 유에스디에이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하루 오십 지씩 십이 주간 섭취한 그룹은 LDL 수치가 약 팔 퍼센트 감소했고 산화 스트레스 지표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효과가 있으며 요거트에 곁들이거나 샐러드에 첨가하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삼. 과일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과일은 건강한 간식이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많이 먹는 건 좋지 않습니다. 특히 당뇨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은 과일의 당분 함량도 주의해야 합니다. 과일에도 과당이 들어있어 많이 먹을 경우 중성지방을 증가시키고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콜레스테롤을 관리하기 위해 과일을 섭취할 때는 아래와 같은 원칙을 지켜주세요. 하루 십이 회, 한 번에 작은 사과 한 개 또는 감귤 열두 개 정도로 제한. 가능한 껍질째, 통째로 섭취. 공복보다는 식후에 간식처럼 섭취. 주스보다는 생과일 형태 추천. 또한 다양한 색깔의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특정 과일만 집중적으로 섭취하기보다는 하루는 사과, 하루는 블루베리 등으로 다양하게 조절해보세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된다면 약을 먹기 전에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먼저 조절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관 건강을 돕는 과일을 적절히 섭취하는 습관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과, 감귤류, 블루베리 외에도 키위, 석류, 포도 등도 적절히 활용하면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고 체중 조절과 함께 운동, 수면 등 종합적인 관리를 병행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냉장고에 있는 과일 하나를 꺼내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습관이 건강한 혈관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